두 번째 큰 이슈는 수학 및 탐구 과목의 지정을 폐지한 학교들이 원래 상당 부분 들어왔다는 겁니다. 2028학년도부터는 이제는 문이과에 대한 분리가 아주 없어지죠. 그래서 그걸 대비해서 지금부터도 탐구나 수학에 있어가지고 그동안에 했었던 각 대학들에서 지정을 이제 폐지하는 대학들이 많이 생기게 됐습니다. 이 부분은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주의해야 할 거는 연대 같은 경우에 정시에서는 수학, 탐구 지정이 없지만 수시에서는 지정을 여전히 하고 있다는 것들. 각 대학에 있어서의 이제 가산점이나 이런 것들, 아직 정시는 8월 중순 정도에 요강이 각 대학에서 발표가 날 때 확정이 될 건데요. 지금까지 이제 확정되어 있는 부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대라든지 한양대, 중대 이런 것들을 이제 가산점이 이렇게 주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학생들한테 이제 제일 직접적으로 와닿는, 내가 지금 과탐을 하고 있는데 성적이 생각만큼 잘 나오지 않는다. 얘기 들어보니까 사탐으로 변환해도 된다는데 이거 내가 지금 사탐으로 바꾸는 게 나은지 아니면 과탐을 계속 나중에 수능까지 갖고 가는 게 나은지에 대한 고민이 사실은 제일 많습니다. 소위 사탐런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거를 고찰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시에서 그러면 탐구를 어떻게 반영하는가에 대한 부분부터 아셔야 됩니다. 크게는 네 가지가 있고요. 첫 번째는 이제 통합 변표로 탐구 영역은 기본적으로 국어, 수학하고 다르게 여러분들이 성적표에 나와 있는 표준 점수를 그대로 반영하지 않습니다. 그런 대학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백분위 변환 표점을 반영을 해요. 보시면은 연대는 작년도에 이제 통합 변표를 시작을 했고요. 외대, 건국대 같은 경우에는 사탐이든 과탐이든 백분위 100일 때는 몇 점이 대략 한 71점, 72점 주어지고 99일 때는 또 몇 점 이렇게 각 대학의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 가지고 반영을 한다 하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인문 자연을 이제 분리하는 변표들도 있습니다. 요거는 지원하는 학과가 이제 인문 계열인지 자연 계열인지에 따라 가지고 그러니까 사탐이나 과탐의 변표를 달리 적용을 하겠다 하는 것들이죠. 대표적인 대학들은 서강대, 한양대 이런 대학들이 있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 이제 분류는 어떤 계열에 지원하는가하고 관계없이 네가 사탐을 쳤느냐 과탐을 쳤느냐에 따라 가지고 다른 변표를 적용을 해서 다르게 이제 받아 적용을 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그게 고대, 성대, 세종대 이런 대학은 과탐 변표가 따로 있고요. 사탐 변표가 따로 존재합니다. 이런 변표를 안 쓰고 우리는 서울대와 같이 성적표에 나와 있는 탐구 영역에 있어서의 표점을 그대로 반영하겠다 하는 대학들도 물론 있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대학이 서울대, 홍대, 국민대, 서울교대 이런 대학들은 성적표에 나와 있는 탐구 영역의 표점을 그대로 반영을 하죠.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탐을 바꾸게 된다면은 내가 목표하고 있는 대학들은 실제로 탐구 영역을 어떻게 반영하는지에 따라 가지고 이제 크게 다를 수가 있습니다. 과탐에 있어 가지고 3% 혹은 의대처럼 6%, 시립대 같은 경우에는 두 과목을 다 선택을 했을 경우에는 7%의 가산점을 준다는데, 이 부분이 실제로 얼마만큼 정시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는 연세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과탐 통합변표를 쓰는 대표적인 대학이죠. 과탐에 있어서의 변환 표점이 3%가 더해졌을 때는 사탐 백분위 65하고 비슷합니다. 백분위가 60 같은 경우에는 이제 4등급 제일 마지막이죠. 그래서 사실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 요거를 이제 살펴보실 수 있어요. 4등급 정도는. 3등급의 가장 마지막 백분위인 77인 경우에는 내가 과탐으로 77을 맞았을 때 사탐으로 변환을 한다면은 백분위 83이랑 동일합니다. 요것도 실제로는 한 문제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상위로 갈수록 요 차이는 조금씩 더 나게 됩니다. 요 이유는 대부분의 대학들이 백분위 100에서부터 96, 요 최상위권 학생들의 변별력을 두기 위해서 요 부분은 점수 차이를 조금씩 더 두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래요. 2등급 후반인 백분위가 89인 경우에는 내가 생원으로 백분위 89를 맞았다 하는 경우에는 탐구 사문이나 생지를 한 학생의 백분위 94랑 동일한 표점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대표적으로 사과탐 나눠져 있는 표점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 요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나눠져 있는 대학이 고려대인데요. 고려대는 알다시피 정시에 있어가지고 과탐, 과산이 없습니다. 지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 변표랑 가장 비슷한 대학이 세종대인데요. 세종대는 과탐인 경우에 3% 가산을 주죠. 사탐도 자연계 영역에 지원 가능하고요. 요 경우에 보시면은 과탐이 백분위 60에 3% 가산을 받았는데 사탐 60이랑 같아요.
그 얘기인 즉슨 같은 과탐 백분위 60이랑 사탐 백분위 60을 변환 표점을 줬을 때 사탐 백분위가 사실 더 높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그래서 3% 가산을 받아도 사탐이랑 같게 되죠. 이 경우에는 밑으로 이제 사실은 내려갈수록 내가 4, 5등급, 6등급이 되었다. 그러면 과탐 3% 가산을 받더라도 전혀 사탐에 유리한 지점이 없게 됩니다. 3등급 가장 후반 백분위 77을 볼게요. 77을 맞고 내가 3% 가산이 주어졌을 때 사탐 79랑 동일합니다. 또 사실은 큰 차이가 없게 되죠. 2등급 후반인 백분위가 89인 경우에 3% 가산을 받으면은 사탐 97과 같아집니다. 이 경우에는 유의미한 차이가 있죠. 보통 그런데 사탐 런하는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일까요? 내가 1등급, 2등급 맞는 학생들은 사실은 가지는 않을 겁니다. 이제 4, 5, 6등급 이런 학생들은 경우에 따라 가지고는 사탐으로 바꾸는 것들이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하는 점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어떤 걸 고려를 해야 되느냐. 외적 변수, 그러니까 자신의 노력하고 관계없이 짜여진 틀이 어떤가요? 에 따라 가지고 나의 유불리를 따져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네가 얼마만큼 열심히 할 수 있는가에 관한 내적 변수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적 변수는 기본적으로 사과탐의 시험의 난이도가 흔히 다르다고 얘기합니다. 어디가 더 어려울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과탐이 훨씬 어려워요. 공부량도 2배에서 3배 정도 더 많죠. 그래서 과탐에서 사탐으로 만약에 옮긴다면은 요 부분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근데 사탐에 있어 가지고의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문제 난이도는 과목에 따라서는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과탐에 비해서는 조금 낮다고 할 수 있지만 이제 표본이 아무래도 이제 들쑥날쑥하다 보니까 사문이라든지 생윤 이 외의 과목들은 문제가 쉽게 나오고 표본이 이렇게 고르게 형성돼 있지 않은 경우에는 소위 얘기한 블랭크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등급이 없어지는 거죠. 실제로 2020 수능 윤사나 세계사, 그 다음 21학년도 수능의 세지나 물투 같은 경우에는 2등급이 없었어요. 1등급이 이때는 백분위가 99, 98 이렇게 나오지 않고요. 50점 다 맞았을 경우에 백분위가 94, 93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개 틀릴 경우에는 바로 3등급으로 내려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죠. 이제 사탐의 경우에는 이제 그런 위험성을 갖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 다음 두 번째는 학생들이 과탐을 이제 지원했다가 사탐으로 바꾼 학생들이 많아지게 되는 경우에는 같은 비율로 축소되는 게 아니잖아요. 과탐을 이 정도 지원했다가 이제 아무래도 9월 평가원 수능 가면은 과탐 분명히 선택하는 인원이 줄어들 겁니다. 근데 비슷한 비율로 줄어드는 게 아니고 요 밑에 4등급 이하인 학생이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은 실제로 과탐에 있어 가지고의 기존의 6월 평가원 대비해 가지고 줄어든 만큼 상위권 경쟁이 훨씬 더 치열해질 전망이고요. 사탐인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내가 6월 평가원 때 어떤 특히 사회문화 같은 경우 있죠. 1등급 나왔다고 자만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9월 평가원이나 수능 때 자연계에서 칼을 갈고 학생들이 다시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모집단이 다시 달라집니다. 그런 부분들도 고려를 해야죠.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 내가 목표로 하는 대학에 있어가지고 탐구 영역을 어떻게 반영을 하는지, 혹은 가산점으로 얼마만큼 주는지에 따라 가지고 유불리도 나눠지겠죠. 이런 것들이 외적 변수고요. 내적 변수는 실제로 옮겼을 때 네가 얼마만큼 열심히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탐으로 바꾼 학생이 바꿔가지고 실제로 사탐 네가 고득점을 할 수 있는가에 관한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그런 경우들은 흔합니다. 탐구 영역을 바꿔서 열심히 공부를 해요, 학생들이. 그런데 대부분의 시간을 그 과목 공부하는데 다 써버립니다. 그래서 그 학생이 아직 국어, 수학, 그다음 영어에 있어서 올려야 되는 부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생명과학을 선택했다가 사회문화로 바꿔가지고 빨리 나는 사회문화부터 올려야겠다 하고 나머지 남은 시간의 대부분을 산문으로 끌어올리는데 써버린다면은 국어, 수학, 영어는 다시 지금 실력을 유지하거나 더 무너질 수 있겠죠. 그래서 바뀐 노베이스인 사탐을 쏟아부을 수 있는 시간을 네가 낼 수 있는지, 그만큼 국영수는 탄탄한지, 이것도 분명히 고려해야 되는 요소입니다. 마지막에 과탐에서 사탐으로 바꾸려고 하는 이유는 내가 과탐에 쏟아붓는 시간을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바꾸고자 하는 건데, 말씀드린 것처럼 바꿔가지고 내가 여기에 시간을 훨씬 더 많이 쏟아붓게 된다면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6월 평가원 이제 곧 발표가 날 텐데요. 그 이제 성적을 보시고 입시 담임 선생님이든 저희 학원에는 입시 담임 선생님이 있습니다. 혹은 입시 전문가들과 상의를 해가지고 결정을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원래 입시에 있어서 이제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자율전공, 그리고 무전공이 상당히 확대가 됐다는 겁니다.